인생이란 단 한마디로 규정할 수 없는 종합예술이다. 여러분의 마음은 안녕하세요. 인생을 치유하는 미학입니다. 몇 차례에 걸쳐서 인생의 중요한 가치를 토대로 캠페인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오늘은 그걸 한 묶음으로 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갈 곳이 정해져 있지 않은 배는 바람의 방향에 따라 도착하는 곳이 결정됩니다. 목표의 중요성은 수만 번 들어도 괜찮을 정도로 절대적이죠. 그리고 무엇을 목표로 하든 목표는 행복으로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행복이 아니라면 우리는 굳이 목표를 정할 필요가 없을 테죠. 행복이란 우리에게 닥쳐오는 상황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한 마음의 태도에서 판가름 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인간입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다. 그 어떤 고상한 수식어를 갖다 붙인다 해도 인간은 감정의 동물입니다. 그러므로 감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성공, 부자, 행복, 사랑을 결정한다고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사랑을 없애면 우리가 사는 지구는 무덤이다. 로버트 브라우닝의 당부가 아니더라도 인생에서 사랑을 없애면 우리는 매일 지옥을 배회하는 나그네가 될 것입니다. 사랑하세요. 좋은 사람, 내 가족, 나의 일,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세요. 무엇보다 나 자신과 나의 인생을 더욱 사랑하세요. 인생은 어느 한 가지의 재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스킬의 조합으로 펼쳐지는 총체적인 가치의 장입니다. 나를 구성하고 있는 내면과 외면의 모든 성분들, 모든 행위들, 모든 관계들, 그 모든 것들이 얽히고 설켜서 오늘을 만들고 내일을 만들지요. 어제까지 어떻게 살아왔든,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새롭게 다시 시작해보는 겁니다. 행복으로 연결되는 목표, 긍정적인 마음의 태도, 원만한 감정 처리, 그리고 사랑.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에너지가 정화되고 삶의 요소들이 반듯하게 정돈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모르나 기도문 올려드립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자식이 하나로 존재하는 신성한 창조주여, 만일 내가, 내 가족이, 내 피부치가, 내 조상이 당신과 당신 가족, 피부치 조상에게 태초부터 현재까지 생각으로, 말로, 행동으로 상처를 주었다면 부디 용서를 바랍니다. 모든 암울한 기억과 장애물, 에너지 불안들을 씻어내고 정화하고 해방하여 이 원치 않는 에너지들을 순결한 빛으로 변형하소서. 이제 됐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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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